너네 이런 거 안 먹어봤지? 아씨.
냄새 개쩐다.
와, 야 진짜 냄새. 야, 도망가자.
잠시 후.
거기 너네 가고 나서 사람들이 그쪽으로 왔거든? 이러고 가던데?
내가 과자 앞에서 건졌잖아.
어.
과자 할인 중이야.
원래는 그냥 건빵이었는데 갑자기 다 튀겨져 있어 갑자기. 여행 가려고 장을 봤는데 무슨 뭐, 뭐 칠 박 팔 일인가요? 우리 셋 다 공평하게 돈을 내면 깔끔하긴 하지만 한 명만 몰빵해서 내면 되는 거야.
뿜빠이 합시다. 너무 많아요.
나머지 두 명은 행복한 거지.
나도 찬성.
그거 아세요? 같은 동작하는 게임인데 군인 이렇게 했어. 하나 둘 셋 하면 군인에 대한 동작을 하는 거야.
아.
한 명만 다른 동작을 하고 나머지 두 명이 똑같은 동작을 맞췄어. 다른 동작 한 사람이 결제하기.
만약에 다 다르게 하면?
그럼 계속 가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주제어 정하기.
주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주제어는 탁구입니다. 탁구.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나랑 강진우는 이, 이거고 너는 밑에서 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네 손을 봐봐. 우리 둘 다 주먹이야. 근데 너는 손을 피고 있잖아. 그러면 이걸 연습 게임으로 치고 기준을 확실히 정합시다. 행동이 똑같았을 때 더 같아야 돼.
아, 더 디테일한 쪽?
더 디테일하게.
가위바위보, 뭐, 뭐, 뭐.
가위바위보, 보, 보.
봅슬레이. 하나, 둘, 셋. <laughs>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소주. 하나 둘 셋.
잘 가시게나.
아, 일단 갑시다.
얼마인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잠시 후.
길다.
야, 왜 이렇게 길어? 이십삼만 이천 원 나왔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찌됐든 이번 여행 몸으로 말해요로 싹 다 합시다.
오케이.
다음은 너야.
그래, 내가 정하는 거지.
이제부터 너가 정하는 거야.
잠시 후.
안녕하세요, 강진우 씨. 예전에 저희 묵지 아시죠? 묵지의 재미는 뭐였습니까?
티키타카 좀 짜는 거.
그렇죠. 제가 가서 그냥 간단하게 장본 거 있잖아요. 이거 정리를 할 건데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한번 합을 맞춰보시죠. 주제어는 피씨방으로 할 거고요. 피씨방 하면은 키보드하고 마우스하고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뭐 먹는
근데 이제 피씨방에는 흡연실이 있잖아요. 맨손으로 담배 피는 신용을 해주세요. 피씨방 하나 둘 셋. 네.
더 선택해주신 거 후회하지 않게 열심히 잘 보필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후.
이번에는 장본 거 짐이랑 각자 개인 짐까지 다 갖다 놓고 냉장고에 다 싹 정리까지. 간단하게 주제어는 피씨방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하는 거야.
그 카톡 한 번만.
왜?
자, 피씨방 하나 둘 셋! <laughs> 나 찐 소름이다. 내가 너랑 짰잖아.
어.
그 사이에 또 애랑 짜려고 카톡을 보냈어. 키보드로 가자. 근데 갑자기 애가 방금 키보드 말고 흡연실 하자 담배 피는.
어.
제가 생각하는 게 다 똑같은 거야.
아,
여기서 하나만 얘기해도 될까요? 저희가 디테일적으로 보자 했었잖아요. 무슨 손으로 담배 피셨죠?
오른손.
무슨 손으로 피셨어요?
왼손.
저 오른손으로 폈습니다.
찐으로 영상 한번 확인합시다.
아, 확인하세요. 예, 찐으로 확.
예예. 자, 찐으로 하나 둘 셋.
어.
너 둘이 짰지? 왜 갑자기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바뀐 거지?
그건 아니야.
그거는 둘이 뭐가 있었다는 거잖아.
하나만 얘기할까요?
예.
저 깜빡했어요. 나도 내가 왜 오른손을 나 하고 나서 아차 싶었어.
일단은 이거 다 옮기고 다 정리하는 건데 그 다음에 너가 또 제시어 고르는 거잖아.
그치? 이번엔 실수 안 할게.
아니 뭐 도와주시는.
잠시 후,
어 뭐야? 야, 오락기 있어!
구경하고 계세요. 저 짐 좀 옮기고 있을게요.
여기 노래방 기기도 있고요. 방에도 티비가 있어요. 누워서 티비 보라고.
그거 아십니까?
뭐요?
뭐든 제시어 하든 공유합시다.
응.
이거 레알로 갑시다.
진짜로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배신 아니 왜 웃어? 아니 미친 왜 웃어?
짰지?
아니야 야!
네가 제시어 고르는데 어떻게 짜? 뭐든 공유합시다.
배신을 주잖아요? 전 더 악착같이 행동합니다.
난 진짜 배신 안 해.
저 믿습니다.
잠시 후,
예! 다 죽어! 해볼래? 어때? 그거 떨리지?
아 진짜.
잠깐만. 지금 얘네 두 명 어디 갔지?
아, 김도혁 씨, 저기 수영장이 있거든요. 관리자 입수할 거예요. 주저 축구인데 동작은 스로인. 양손으로 스로인 하는 거 있지.
축구하면 보통 슈팅할 거란 말이야?
어, 뭐 슛 또는 무슨 뭐 태클 뭐 이런 거.
야, 너 진짜 와!
아니 배신하려는 게 아니고.
덩치가 좋아서 셀카 찍으려는 거야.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도 오늘 하루 종일 배신하겠습니다. 저 누구 안 믿습니다 이제.
저희 일단 망했고요. 좀 이따 보겠습니다.
잠시 후,
예?
오, 오지환이 주제어 축구하자 그랬어. 나보고 스로인 하재.
응.
어떤 갈 거야 우리?
옵사이드 합시다. 옵사이드.
주제요 제가 말하는 겁니다.
어, 그거
당신들이 짜봤자 뭐 없어. 정리 다 하고 그 다음에 정합시다.
잠시 후,
지환 씨. 저 솔직히 말할게요. 지환 씨 언제 치우시나요? 하려고 난 찍는 거야.
아, 치우는 거?
아니 왜? 어, 이거 찍어줘야지. 치워.
너 빨리 치워!
아 뭐해?
알았어. 주제어는 내가 태권도를 할 거야. 동작은 이거다. 왼손이 주먹 이렇게야.
잠시 후,
태권도 하자. 태권도. 갑자기 진짜로.
알겠어.
잠시 후.
여기서 동작 틀린 사람은 입수입니다. 이 상태 이대로. 주제어 태권도입니다.
좀 내려가서 하자. 태권도는 행동이 그거잖아. 뭐야?
자, 아 진짜.
이미 주제어는 정해져서 태권도야.
아
하나, 둘, 셋!
앞발차기 하자며.
뭐야, 뒤도 짰어?
밑밥을 깔아줬어 일부러. 우리 이거 하려고. 근데 얘는 심지어 앞차기도 안 했어.
제보가 들어왔어. 네가 앞차기를 하자 해서 또 돌려차기를 하재.
얘는 진짜 믿을 게 없.
근데 근데 이 새끼는
잠시 후,
내가 고른 거지? 한 번 더 해. 주제가 축구. 하나 둘 셋. 아, 아 지금 뭐야? 야! 하나 둘 셋. 야구 야구
야구?
야구 야구?
야구.
뭐야, 아 왜?
아이 뭐가? 나 원래 고개 빨라.
야!
뭐야? 뭐야?
야구하면 치어리더지!
야구하면 요거 들고 흔드는 치어리더지.
아니 여기서 이렇게 봤는데 세이브로 봐가지고 세이브했어.
야구하면
야!
어, 어, 어!
진짜 막 레알 막판. 우리 세 명이니까 딱 세 번.
주제는 수영장 가겠습니다.
뭘 뭔데?
하나, 셋!
둘,
짰구만.
짰어.
언제 짰는데?
금방 귓속말로 스타트 준비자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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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겁나 차가워 진짜. 오랜만에 엉덩이 싸대기도 재밌을 것 같아.
지금 마지막 엉덩이 싸대기 해서 입술까지.
막판이잖아. 눈빛 교환할 타이밍 없이 딱 하고 바로 할까?
뭐 짠 게 있나? 왜 갑자기 한 번에 한다는 거야?
진짜 이거 안 짠 겁니다. 이제 말하자마자 바로야. 소방관 하나 둘 셋.
그래, 일차원적으로 생각나는 걸 하자고.
아. 주제어는 경찰. 하나 둘 셋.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랄하지 마!
아 이게 왜?
지랄하지 마! 하나 둘 셋 해줘야지.
하나 하나. 둘. 뭐야 뭐야.
잠시 후,
왜요?
슬 고기를 먹어야 돼. 고기를 구워야 되잖아. 근데 숯불 뜨겁고 고기 굽는 거 귀찮아.
제가 웬만해서는 고기 굽잖아요. 오늘 너무 더워요. 불 앞에서 구우면 죽어요 진짜. 이번에 한번 갑시다. 저희 재밌었잖아요.
당구장 하자. 당구장 하면 보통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하잖아.
마세지
좋아.
하나 걸치고. 저 더워요.
바꾸지 마세요.
저 진짜 명심하겠습니다.
바꾸지 마세요.
이 재밌잖아 이거.
잠시 후,
슬슬 밥을 먹어볼까?
저 세팅 좀 하고 있을게.
네.
주제 당구한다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찍는 자세 하자 그랬거든. 당구 이렇게 하면은 당구 요 다이 닦는 거야 이렇게. 아닌가?
서로의 잘못이 있으니까.
아니야. 이번엔 진짜야. 진짜야.
아, 왜 웃어? 아.
싫어.
갑자기 너무 고요해서.
아 이거 세팅하고 있었어.
그래?
상추랑 그거 고기 굽기.
일, 일단 벌칙은 뭔데?
첫, 처음부터 끝까지.
아,
이제 오늘 내가 좋아하는 당구. 당구로 가겠습니다.
당구.
당구로 가겠습니다.
근데 왜 나 한 번도 안 쳐다봐? <laughs> 너 왜 나 한 번도 안 쳐다봐?
뭐야?
하나 둘 셋. 믿음이야! 믿음! 내가 믿으라 했잖아!
당구하면 뭐야? 다이 닦는 거잖아.
다이부터 깨끗해야 공도 잘 굴러가지. 근본이야. 그게 시작이야.
그래.
아, 일단 제가 고기 구울게요. 뭐 걸렸으니까.
잘 가시게.
아유, 또 편안하게 고기를 먹겠네요.
잠시 후,
지금 강진우 고기 굽고 있는데 어떤 경우의 수를 다 우리가 대비를 해놓자.
내가 그 생각을 했거든? 첫 시작만 생각하자. 씨름이라고 예를 들자면 잡는 게 시작이잖아. 사격이라 쳐. 그럼 이렇게 장전이 먼저고. 즉흥적으로 해볼게. 오락실. 하나, 둘, 셋.
동전이야.
그치.
그렇지.
그, 어?
식당이야. 하나 둘 셋.
둘, 셋.
저기요.
저기요.
그렇지. 그렇지.
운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나 문 여는 거 생각했는데?
아, 난 시동 거는 걸 생각했어.
문을 열어야 시동을 걸 수 있잖아. 진짜 뭐든지 다 시작점. 뭐라고요?
시발점.
아,
시발점. 시발점. 시발점.
잠시 후.
그렇지. 그렇게 구워야지.
야.
안에서 뭐 짰어? 어떤 카테고리가 나오면 뭘 하자 뭐 그런 식으로 짰어?
그걸, 그걸 어떻게 짜냐?
이제 이제 술 먹고 놀아야지.
근데 우리 고기를 너무 조금 샀어. 이게 끝이야. 아니 라면을 끓일까?
아니면 라면도 게임으로 합시다.
이거 라면 끓이는 것도 귀찮은 거 알지? 막 비빔면 이런 거 막 물 버리고 신라면 몇 개, 비빔면 몇 개.
삼삼.
삼삼.
삼삼으로.
충분할 것 같아. 저는 주제어 정했습니다.
이제 어.
주제 을왕리로 하겠습니다.
내가 이 바다야 뭐야? 어?
아, 뭐 하는데?
아 지금 목 아파서.
아 하지 마!
<laughs>
뭐 할 거야? <laughs>
아,
이 정도면 너무 우리가 정보가 새어나갔으니까 주제어를 바꿔도 돼.
뭐 할 거야?
아, 나 좀 의심스러워 지금.
의심스러우면.
이렇게 정면 바라봐. 그냥 진짜 즉흥으로 하자.
복싱 하나 둘 셋. 아, 오, 오, 골프 하나 둘 셋.
와. 넌 뭐야?
나는 박세리.
넌 뭔데?
골프채 꺼내는 거.
난 골 꼬불 칠랑말랑이야.
치는 거.
아.
아!
테니스 하나 둘 셋. 아! 공 올리고.
나, 나, 어, 나, 나 이거 서브.
나 테니스 채 꺼내는 중이었어.
자.
이건 누가 봐도 너무 동일했다.
어, 왜냐면 셋 다 정면 보고 있었잖아. 밑면.
좀 쉬고 있을게요. 둘이 뭐 좀 하세요. 서브부터 해야 시작이지.
우리가 신발점이었잖아. 골프라고 했어. 그래서 나도 치려고 했어. 근데 네가 골프채를 꺼내더라고. 여기서 눈치를 챘어. 테니스 하길래 테니스 라켓을 꺼냈다고.
나는 반대로 네가 이걸 하길래 김도혁 입장에서는 시작이 음, 공 시작이구나 해서 난 반대로 서브를 했던 거야. 안 되겠다. 이렇게 된 이상 저희 동맹 결렬입니다. 어차피 동맹 해봤자 이렇게 안 맞을 거.
이거 끊으세요.
마음 아프지만 야!
잠시 후,
근데 이거 야, 야채 넣어야 돼?
당연하지.
아, 아 여기 안에 표고버섯이 있어서. 이거 비빔면 소스 꼭 해야 돼? 사람마다 먹는 방법이 다르잖아.
그건 비빔면이 아니고 그냥 면이잖아.
어씨, 큰일이다.
냄비에 물 부어. 물 부어.
야, 이거 봐봐. 한강이야, 한강.
하나 더 넣자.
이걸 노렸지.
잠시 후.
자, 이걸 라면 봐. 얼마나 꼬들꼬들 잘 됐냐?
국물이 없잖아.
아, 다 불었어. 잠깐만.
아, 내가 다 불었다. 야, 고기 먹어봐. 드셔보세요. 그냥 생으로 드셔보세요.
아, 덜 익었다. 벌써 배 아파. 설사할 것 같아.
김도혁 씨, 당신이 마지막에 걸렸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그만합시다.
자, 벌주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가볍게 해서 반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만.
바로 갈까?
예, 뭐 안 짰잖아요, 솔직히.
일 박 이 일. 하나, 둘, 셋. 일 박! 일 박! 아!
야, 일박 이일인데 왜 일을 하고 있냐?
누군가는 틀어서 나랑 통할 줄 알았어.
우리 그 정도로 생각 깊지 않아. 확인 확인.
어, 많이 나오는데?
야, 역시 또, 또 밑잔을 깔아요.
오, 이 고통을 둘 중에 한 명 느끼게 해주고 싶어. 똑같이 간다. 너무 쓸 수도 있으니까 쌈장을 좀 풀어드릴게요.
예?
술이 너무 써. 내 친구들이 걸리면 좀 마음이 아프잖아. 쌈장 풀겠습니다.
아,
지드래곤! 하나, 둘, 셋! 아!
야, 이거 네일 아트.
저, 그 네일 아트.
이게 짰다.
와, 김도혁이 직접 따른 소주와 직접 섞은 쌈장 벌주.
자, 김도혁 씨, 지금 너무 과합니다. 당신이 또 마시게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제 그만합시다.
예, 그만.
이럴수록 라면 더 불어.
반 잔 정도를 따르고 절대 따라하지 마.
아,
오락실! 하나, 둘, 셋!
아, 씨, 잠깐만.
잠깐만, 다해!
오락실인데 하트요? 오락실에 옛날에 펌프 하면은 막 오빠들 막 이렇게 했어, 애들이. 그래서 막 와, 사랑해요 막 이랬었거든.
아, 이 새끼들 끝까지 이렇게.
펀치 펩시 원래 건더기는.
<laughs>
어우.
아.
으아!
하고 있어요.
맛있어요!
저는 이 정도. 김치가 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넣어서 저어주고요.
음.
맵기를 좀 주기 위해서.
아유, 고추 들어가네. 모든 걸 리셋하고 그냥 즉흥으로 정말
서로 작당 모의했던 것들 싹 다 리셋.
공정 정 정당공 정정당당하게 눈빛 교환 없어.
정정당당
카메라 쳐다봐.
어, 카메라 보고.
사과 하나 둘 셋.
와, 다행이다.
낚시 하나 둘 셋.
이거겠지. 이거겠지. 아, 이거 똑같지 왜 이래?
아니죠.
예.
동작 그대로 해봐. 낚는 거죠.
이거는 던지는 겁니다.
던지는 겁니다. 심지어 손도 똑같아요.
손도 똑같아요. 이거는 진짜 안 짰습니다. 자, 드셔보세요.
아, 노래 없나요?
내 친구는 개야, 나는 개가 될 거야.
했던 노래 그거는 술을 먹을 때 항상 하는 같은 노래는 와우.
술을 취하면 월월월 나오고 뱀눈깔이 나오고.
이제 그만하자.
이제 그만합시다.
야, 이걸로 대가리 맞게 하자.
여러분들 제 취했습니다.
저기요.
야!
자,
제 진짜 취했어요.
이걸로
김도혁의 뱀눈깔이 총 십 단계가 있는데 지금은 약간 이 단계 정도 올라온 상태고.
그래서 벌주를 한 세네 잔 마시면 바로 칠 단계, 팔 단계가 되니까 저희는 제대로 즐기시죠.
응. 맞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야, 이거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귀 안에 붕 넣어가지고 에어팟인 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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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타기 하자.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여행을 가거나 친구들끼리 놀 때 이걸 하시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
뭐 여러 뭐 네.
네.
자, 이거 우리 마늘 먹고 사람 되자.
아, 많이 즐겨보죠.
더 이상 이런 저급한 대걸스러운 거 하지 말고 이거 먹고 사람이나 되자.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이 친구는 제가 잘 타일러서 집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격의 거인, 무지성 거인 새끼들.
돌잼 돌잼 돌잼.